이슈뉴스, 옥탑방의 문제아들, 키, 군대. 잠 제시간에 잘 수 있어서 기대, TV포커스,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스포티비뉴스는 이은지 기자, 샤이니 키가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 군 입대 전 솔직한 심경을 밝혔다. 13일 방송되는 이 예능 프로그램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는 입대 전 마지막 방송으로 옥탑방을 찾은 샤이니 키의 모습이 그려진다. 키는 옥탑방 5남매 중 가장 보고 싶었던 사람으로 김용만을 꼽으며 숨겨둔 팬심을 고백했다. 그러나 김용만은 뜻밖의 초면으로 밝혀진 키에게 어색함을 감추지 못해 웃음을 선사했다. 또 김용만은 오늘 키를 처음 만났는데 2년 동안 못 만난다 며 키의 군 입대 소식에 아쉬움을 드러냈다. 이어 멤버들은 키에게 군대에 가는 게 걱정되지 않느냐 고 물었고 키는 덤덤한 목소리로 오히려 군대 가면 규칙적인 생활을 할 수 있어 기대하고 있다 며 10년 넘는 기간 동안 아이돌 활동을 하며 제대로 잔 적이 없다 고 말했다. 키의 입대 전 활약이 담긴 옥탑방의 문제아들 오는 13일 오후 11시 10분 방송된다. yej@sportvnews.co.kr 저작권.